어, 자연인, 이게 뭐죠?
이게 아마 참나무인데, 참나무 속이, 참나무가 약간 죽은 참나무인데, 그런 나무들 속에 보면 벌레가 많이 있어서 아마 그 벌레를 공략하기 위해서 딱따구리가 입으로 쪼아대면서 벌레를 채굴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
간간히 산에 가다가 이런 나무들이 보이면 그 속에 벌레들을 먹기 위해서 딱따구리가 쪼아낸 흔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아주 깊이 팠네요.
계속 위에도 보시면 계속 찍었잖아요. 그래서 나무가 죽거나 자연적으로 이렇게 도태되는 나무에는 산에서는 버릴 것이 없고 다 동물들 또는 새들이 그와 연관된 먹이 사슬이 다 진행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 와, 정말 신기하네요. 그래서 바닥에는 이렇게 나무, 나무 조각들이 있군요.
가루 조각들이 흔적들이 있는 거예요.